안녕하세요, 서울토이 대장아빠입니다. 신비아파트 퇴마의 전설 호러팩 100장 까기 2편 시작에 앞서 초대박 울트라 레어 이벤트를 안내합니다. 무엇이냐고요? 무엇이냐고요? 그것은 바로 펑! 여름 특집이니만큼 여러분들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 신비아파트 퇴마의 전설 호러팩 총 2세트를 준비했는데요. 호러팩 2세트 정말 탐나지 않으신가요? 이 호러팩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우선 서울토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 바로 아래 댓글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어떤 글을 남기냐고요? <laughs> 신비아파트 영상을 시청하신 그 소감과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차착차착차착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러면 서울토이 인공지능 시스템을 통해서 공정하게 추첨하여 선물을 발송해 드릴 겁니다. 그럼 서울토이 대장아빠의 깜짝 이벤트 안내는 바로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영상에 조금 무서운 장면이 나올 수 있으니 아직 초등학생이 아닌 서울토이 꼬꼬마 친구들은 조금 더 크면 보기로 해요.
서울토이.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서울토이 아빠가 총 8장의 AR 공포체험 카드를 한번 열어볼 계획입니다. 이 중에서 super special rare 카드로 나온 검은 퇴마사 진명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퇴마사 진명. 이야, 카드가 굉장히 화려한데. 너희들이 지키려고 했던 세상을 지옥으로 만들어주마. <laughs> 퇴마사계 캐릭터와 전투 시 승리하면 상대 캐릭터 카드를 9천으로 보낸다는군요. 금비에 의해 봉인된 탐욕스러운 나쁜 퇴마사로 쥐들을 괴물로 변신시켜서 부하들을 조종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빨갛고 시빨간 눈! 정말 무서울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 긴장됩니다. 우와, 이게 뭐죠? 왜 퇴마사 진명이 나왔는데 지난번에 뽑았던 퇴마사 진명과는 일단 눈빛부터 다릅니다. 눈빛이 시빨갛고 그 주위를 뭔가 보랏빛 섬광으로 감싸고 있는데요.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천년의 고통 진명.
뭐 천년의 고통?
진명 공격! 움직여라, 검은 원혼들. 그야!
아, 검은 원혼들을 움직이다니 이 나쁜 놈.
나는 천년의 고통 진명.
Super special rare 카드에 비하면 크게 볼거리는 없네요. 진명, 너 나가 있어. 그럼 조금 밝은 친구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우리의 주인공, 하하, 리온. 뿅.
자신의 필드에 있는 모든 아이기스 캐릭터의 전투력을 이 카드의 전투력에 더합니다. 레벨은 65! 비밀 테마 집단 아이기스의 최연소 퇴마사로 최강님의 강력한 라이벌입니다. <laughs> 리온이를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밝은 기운을 한번 느껴보자고요. 오, 굉장히 잘생겼어요. <laughs> 뭔가 바닥에서부터 하늘로 승천하는 느낌의 저 밝은 기운들. 아, 벌써부터 마음이 좋아지는데요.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 난 아이기스의 퇴마사 리온.
그래. 반가워.
깨어나라, 아이기스의 별!
아이기스의 별이 깨어났어요. 여기 별 문양 보이시죠? 아, 굉장히 멋지네요.
세필 카드 힘!
우와! 카드의 힘이 엄청나요. 이 서울토이 아빠도 느꼈어요. 리온이의 엄청난 마법 스킬, 그 기술들을 굉장히 오랫동안 연마했을 것 같은데 이 모든 악기들을 정말 내쳐줄 것 같아요. 너무 든든하네요. 항상 서울토이 아빠 옆에 있어줄래? 자, 그러면 밝은 기운이 있었던 리온을 만나봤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진짜 시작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무서울 것으로 예상되는 폐사당, 이 마법 카드, 이 폐사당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소리가 달라요. 귀신의 손이 나왔어요. 귀신의 손으로 한번 눌러보라고 하는데요. 한번 눌러볼게요. 예! 오! 오! 뭐죠? 저 귀신의 문이 열렸어요. 오! 이거 이드라 아니야, 이드라? 뭐지? 뭔가 울음소리와 비명소리가 들려요. 이거 뭐죠? 아, 너무 무서운데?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야, 야, 야. 방금 뭐였죠? 방금 진짜 깜짝 놀랐어요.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끝났네요. 끝났나봐요. 아! 폐사다! 이거 진짜 서울토이 아빠가 지금까지 본 카드 중에 가장 무서웠어요. 여러분들 이거 정말 이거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 레알. 심장이 쪼여오니까 이거 조금 정말 제작진한테 이거 뭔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신신당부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아니잖아요, 이거. 그래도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카드에 대해서 끝을 낼 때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무서웠던 카드를 만났으니까 조금 귀여운 카드라고 보여지는 꿈속의 지배자 인큐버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인큐버스는 좀 무서울 것 같은 느낌은 좀 안 들어요. 그리고 이 귀신도 여기 보면 헤헤헤 이러고 있는데 무슨 귀신이 헤헤 그래요. 아까 그 이드라 귀신처럼 뭔가 비명소리를 내거나 좀 무서운 소리를 내는데 이 소리는 조금 무섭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이들의 공포심의 에너지 원인인 악귀, 겉보기에는 사람처럼 보이는 아저씨라고 하는데요. 아이들의 그 어떤 모습을 가지고 뭔가 무서운 그런 연기를 내뿜는 악귀들은 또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한번 만나볼게요. 꿈속의 지배자 인큐버스. 예.
나는 악몽의 지배자 인큐버스.
인큐버스. 아, 뭐예요 이거? 또 게임이네요, 게임. 한번 위에 박쥐도 있고. 뿅. 한번 때려볼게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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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왜 이렇게 안 죽어? 빨리 죽어. 아, 아, 아.
이 녀석, 두고 보자.
죽어보자고 한 귀신 치고 무서운 놈 하나도 없더라. 가자!
오늘 밤 악몽으로 널 찾아갈 테니 각오해.
오늘 밤 악몽? 너였구나, 범인이! 이드라의 핸드폰 벨소리가 악몽으로 계속 울리더니 바로 너 인큐버스 이놈! 너를 불태워주겠다. 그렇게 무섭진 않았지만 마지막에 뱉은 그 한마디, 악몽으로 찾아오겠다는 그 말 정말 무섭네요. 우리 서울토이 꼬꼬마 친구들, 잠들기 전에 꼭 좋은 생각하고 주무셔야 돼요. 아셨죠? 이제 4장의 카드가 남았어요. 인큐버스를 한번 만났는데 연이어서 인큐버스를 한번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인큐버스의 박쥐. 인큐버스의 세상에 살고 있는 박쥐. 인큐버스와 똑같은 사람, 귀신의 얼굴 모양을 하고 있으며 침입자를 감시한다고 해요. 삐리리 삐리리. 이 섬광 같은 눈빛 보이시나요? 아까 그 빨간색, 시빨간색의 검은 퇴마사 진명이랑 비슷한 눈빛인데 조금 밝은 눈빛이에요. 덜 무서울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다섯 번째 AR 공포체험 카드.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큐버스 Flying Bat? 화면을 터치하면 인큐버스 박쥐를 조종할 수 있어요. 자, 한번 날아볼까요? 아, 서울토이 아빠 게임에 소질이 없나 봐요. 야! 아, 인큐버스 아까 꿈에서 나온다고 하질 않나. 진짜 게임을 하자고 하질 않나. 이 AR 카드 인큐버스 이게 너무 진짜. 아유. 자, 이제 2장 그리고 캐릭터 카드 1장까지 3장의 카드가 남았어요. 이 중에서 맨 처음 이안 고스트팩에서 만났던 핏빛 제왕의 귀환 우사첩 기억나시나요? 이번에는 새로운 우사첩을 가지고 왔는데요. 500년 이상 살아온 강한 귀신으로 뱀파이어들의 피를 빨아 그들을 조종하는 우사첩입니다. 우사첩, 그때 뱀들이 막 나와가지고 정말 그 전기까지 흐르는 그 전기 뱀들, 정말 이거 정말 시장 바닥에서 정말 파는 뱀도 아니고 미꾸라지도 아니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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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웠는데 이게 뭐죠? 오늘 또 나타난 우사첩. 한번 긴장한 상태로 만나볼게요. 우사첩 나와라!
나는 핏빛 제왕의 귀환 우사첩.
뭐야, 너도 게임이야? 아 진짜 게임 진짜 싫은데? 이야, 어딜 때리면 되는 거야?
나는 핏빛 제왕의 귀환 우사첩.
맞질 않아. 제대로 맞질 않아. 어우, 점점 점점 막 나가는데요. <laughs> 우와! 너도 감옥에 가둬주겠다.
너희 녀석 꾀하는구나.
<laughs> 이제 알았냐? 이 바보 멍충아. 메롱.
두고 보자. 내 뱀들이 너에게 복수하러 갈 거니까.
뭐야? 뱀들이 복수를 한다고? 감옥에 평생 썩도록 해. 가자! 아, 서울토이 아빠가 악령이 담겨있는 무서운 AR 카드를 이제 거의 다 봤어요. 마지막으로 무서운 탐욕의 제왕 바알제붑 마지막 카드 한 장이 남아있는데요. 이 카드에 대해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죠? 웬 똥파리? 똥파리 악령인가요? 바알제붑한테 저주가 걸린 사람은 탐욕스러워지고 저주받은 차에 집착하다가 결국에는 파리 괴물로 변하게 되는데요. 파리가 맞군요. 똥파리, 귀신파리. 요즘에 날씨가 여름이 되면서 자꾸 파리가 날아다니는데 설마 탐욕의 대왕 바알제붑도 그 중에 하나 섞여있는 건 아니겠죠? 자, 마지막 AR 공포체험 악령이 깃든 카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는 탐욕의 대왕 바알제붑.
우와. 뭐야, 너도 게임이야? 진짜 이 똥파리, 똥파리 저리 가! 예. 빨리 안 하면 에너지가 차올라요. 이야, 이야. 바알제붑을 때렸어요.
완전 당해버렸군.
<laughs> 똥파리 냄새 그만 풍기고 감옥으로 들어가!
두고 봐. 난 다시 지옥에서 부활할 거야.
뭐라고? 지옥에서 부활한다고? <laughs> 하리와 리온과 최강님이 너를 그때마다 상대해주겠어. <laughs> 자, 모든 카드, 모든 악령이 깃든 카드들을 한번 지켜봤는데요. 여러분들 무엇이 가장 무서웠나요? 무서웠던 카드, 그리고 무시무시했던 카드, 그리고 징그러웠던 카드, 바로 AR 공포 카드가 만들어주는 그 즐거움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AR 카드가 아닐 수도 있는데 어린 유지미 레어 카드에 대해서 AR 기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유지미로 의하면 발명가를 꿈꾸는 금연 초등학교 6학년 2반 유지미 구하리의 엄마입니다. <laughs> 구하리의 엄마도 하리처럼 정말 예쁘네요. 아, 유지미는 AR 기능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안녕. 자, 그럼 악령이 깃든 7장의 카드를 모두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너무 무섭지 않았나요? 어? 전화가 오네요? 전화가? 이거 뭐죠? 전화? 이드라의 핸드폰 벨소리 아닌가요? 마지막으로 해피하게 끝나자고요? 알겠어요. 그러면은 구하리 카드를 한번 마지막으로 보는 걸로 행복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구하리 앞으로 나와주세요. 짱! 호기심이 많고 정의감이 투철하여 어려움에 처한 대상이 있다면 가리지 않고 도와주고 싶어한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야호! 신난다! 귀신 소환!
<laughs> 네비로스 하늘로 보내주지. 야!
귀신 승천!
귀신 승천!
귀신 승천시켰으니까 소원 빌어도 되지?
그럼.
나의 소원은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laughs> 그래, 하리야. 우리 모두 모두 행복한 그런 사람들이 되자. 고마워. 자, 여기까지 함께한 신비아파트 AR 공포체험카드 퇴마의 전설 EN special deck, 가은 스페셜 덱, 그리고 마지막으로 100장의 카드가 담겨있던 호러팩 세트까지 여러분들 총 180장의 카드를 세 편의 영상으로 만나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럼 다음 신비아파트 시리즈로 돌아올 때까지 채널 꼭 고정해주시고 저희 서울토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 그러면 너의 꿈에 내가 찾아갈 거야! 그럼 모두 안녕!